오정화의 감사일기 이십삼 년 일월 일일 신년예배. 새해 첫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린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얼마나 원하시며 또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주셔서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시는지, 주님과 친밀하게 사는 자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말씀을 전한다. 성도들이 다 나와 예배의 자리에 함께할 순 없었지만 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기를 기도드린다. 중국에 가 계신 이금옥 성도님은 어찌 지내시나 궁금하다. 언니와 좋은 시간 보내시다가 오시기를 기도드린다. 교회 청소. 남편은 교회 청소를 잘해준다. 일할 때도 열심히 했는데 며칠 쉬니까 더 광나게 빡빡 청소를 해준다. 그런 날이면 더 상쾌하게 느껴진다. 교회를 섬기는 남편의 헌신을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길 바란다. 감사하다. 영희 씨와 은경 씨. 예배를 드린 후 집에 돌아와 문득 절친들이 생각났다. 갑자기 이들과 바다를 보러 가면 어떨까 하는 마음에 들어 연락을 취한다. 영희 씨는 가게를 하게 되어 피곤해 지쳐있고 은경 씨는 이것저것 신경 쓰는 일들이 많아 힘들어서 힐링이 필요하다는 생각에 떠나기로 했다. 그래서 번개로 모여 고양시를 떠난다. 그냥 그 자체로 즐겁다. 우리끼리 충청도 땅을 밟았다. 충청도에 가볼 기회가 없었던 그녀들은 고양시를 벗어난 것으로 충분히 즐겁다. 그동안 못다한 이야기 한 자락을 길게 펼치며 깔깔거리고 웃고 배꼽을, 배꼽을 잡는다. 운전을 하는데 벌써 졸립고 쉬어가야 할 시간임에도 단숨에 충청도 땅을 밟았다. 하늘도 보이고 산에 눈이 쌓여있는 것들도 눈에 들어오더라. 분명 우리 주위에 있었던 것인데 사느라 서로 바빴던 우리는 자연을 돌아보게 된다. 좋아하는 이들과 함께 있다는 것만으로도 마음에 큰 위로를 얻는다. 무척 행복하다. 천북별장횟집. 예담 사모님이 대접해 주셔서 간 곳인데 바다가 한눈에 보이고 가격 대비 이렇게 거한 식탁을 본 적이 없다. 회와 생선들의 천국이다. 영희 씨는 은경 씨와 화들짝 놀라 식탁 사진 찍기에 여념이 없다.
네, 이럴 줄 알았어. 나도 처음에 그랬으니까. 배고픈 차에 먹으니 후다닥 먹다가 본식인 회가 나왔을 땐 다들 배가 불러 못 먹겠다고 손사래를 치더라. 먹고 있는 사이에 해는 서산 너머로 숨었다. 일몰이 무척 아름다운 서해다. 갈 길이 멀어 올라오는데 홍성보다 먼 천북에서 고양시까지 세 시간밖에 걸리지 않는 게다. 후다닥 올라온다. 일월 일일 우린 서로에게 귀한 추억을 쌓는다. 행복하다. 걷기와 말씀 듣기. 주일 낮에 움직인 걸음수를 보니 천육백사 보이더라. 그러니 늦었어도 한 시간만이라도 걷자 싶어서 옷을 갈아입고 나선다. 바람도 고요하고 하늘의 별들도 영롱하다. 달은 무척이나 밝다. 아파트 사이를 열심히 걷는다. 그러면서 창세기를 듣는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내게 무엇라 말씀하시는지 온통 집중하게 된다. 나의 하루가 저물어 간다. 감사드린다.